무조건 나 진짜 완전 쟁였다. 나 진짜 쿨톤 브라운이라 가지고 나 진짜 이거 10개 정도 쟁여놨어. 배송비 아끼려고. 여쿨이신 분들한테 완전 추천드리는.
여러분 안녕, 다린이에요. 오늘 뭘 할 거냐면 유이즈의 파우치 털기를 할 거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이제 또 제가 여쿨 대표해가지고 왔거든요.
맞아. 네, 정말 여쿨에게 없어서 안 되는 찐템들을 정말 가득 들고 왔거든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정말 알짜배기 파우치고요. 이렇게 쿠모랑 유튜버 신님이 콜라보한 그 파우치예요.
오, 오,
립 라이너인데 비바이 바닐라.
오,
요게 진짜 여쿨이신 분들한테 완전 추천드리는 라이너예요. 요게 요새 이제 약간 입꼬리 메이크업이라고 좀, 네, 입꼬리나 뭐 자연스럽게 오버립 할 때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는 그런 거고, 그 다음에는 얘네 두 개가 진짜 내가 정말 좋아하는 애교살 라인 아이돌 메이크업이라고 해가지고 언더 부분 살짝 채우고 애교살 딱 긋고 그 밑에 애교살 음영 딱 주는 그 3단계가 아주 3박자가 아주 잘 맞는 애교살 위에 도톰하게 하이라이트 해주고 얘는 그거 음영.
유명하죠. 좋아하는.
그 다음에는 요거 윤짜미 유튜버님 그분이 추천해줘가지고 나도 산 건데, 이거는 정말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 주름이나 요런 데 자주 쓰는 부분에 어두워지잖아. 그래서 이거 딱 펜슬 하이라이터야. 펜슬 하이라이터. 나 진짜 하이라이터에 정말 진심이거든. 그 다음에는 요거 스틸라 아이라이너. 스틸라 유명하죠? 요거는 진짜 정말 정말 완전 속눈썹보다 얇아도 된다고 할 정도로 엄청 얇은 라인을 깔끔하게 딱 따주고 싶을 때 이거 쓰고, 스틸라가 언니도 알다시피 안 지워져.
얇다.
그래서 요거 딱 안 지워지는 붓펜 라이너로 완전 스틸라 추천.
진짜 SNS에서 유명한 템들 맞죠?
SNS에서 나 진짜 좋다고 하는 거 여쿨 립 이런 거 다 사 모으거든? 일단 립부터 기다렸을 수 있으니까 립부터 먼저 보여드리면,
네. 진짜 이즈가 립에 완전 진심.
근데 막, 인스타템이라 했는데 왜 이거밖에 없지 싶겠지만 다 써보고 내가 진짜 계속 손이 가는 것들만 지금 챙겨온 거거든? 내가 진짜 찐으로 이제 쓴다 할 만한 거. 자, 이제 첫 번째로 얘는 이제 베이스로 딱 써줬는데, 얘는 근데 정말 언니도 써도 돼.
네.
웜톤도, 웜 라이트도 써도 될 정도로.
괜찮다. 이거.
근데 이게 사실 웜 라이트한테 나온 거야.
아, 진짜 이거 내가 딱 좋아하는 색깔인데?
응.
봄웜 색깔인데 여쿨도 써도 되는 색인 거지. 베이스로 딱 이렇게 써. 나한테 얹었을 때는 약간 이런 거?
예쁘다.
진짜 둘 다 괜찮지?
색이 둘 다 괜찮은데 약간 여쿨한테 얹으니까 약간 맑고 투명한 느낌?
조금 더 오렌지빛이 살짝 더 들어가는데 이제 딱 요렇게만 마무리하면은 내 이제 여쿨 메이크업에 좀 뜰 수가 있거든요.
예뻐. 덜 도는 느낌?
그러면은 약간 요런 거랑 중화를 또 시켜준 거야. 이것도 내가 좀 좋아하는 립인데 얘는 근데 많이는 못 발라요. 너무 쨍해서. 요게 격쿨 립이라 가지고 격쿨이랑 요런 코랄이랑 딱 섞어주면은 정말 예쁜 봄에 하기 딱 좋은 핑크.
네. 근데 진짜 약간 여기는 격쿨색이고 여기 중간이 합쳐진 색인데 예쁘다.
그치? 그 라인을 이거 두 개 다 가지고 다니면서 바르기 너무 힘들어요 라고 하면은 딱 요거 그 둘 다 올인원. 이거 여쿨 립. 여기서 한번 옆에다가 딱 해볼게. 이렇게 딱 바르면은 여기 언니가 말했던 요 중간에 겹친 색깔 이게 딱 요걸로 대체할 수 있거든.
맞네. 헉, 여러분 진짜 똑같아. 이 라인이랑 옆이랑 똑같아요.
근데 얘가 딱 글로시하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딱 발라주면은 정말 위에 뭐 글로우 딱히 안 얹어도 되고 앵두 같은 입술을 만들 수 있는 진짜 여쿨한테 완전 추천드리는 틴트고, 그러면 얘만 바르면 되지 얘네 왜 바르냐 하면은 얘가 좀 매트해.
예뻐.
아까 요 3C 얘가 좀 매트하단 말이야.
아, 응.
그래서 얘를 얹어주면 발색력이 좀 더 좋고 오래가.
유지,
유지도 잘 되고 발색력이 좀 좋아가지고 이렇게 두 개 바르는데 얘만 딱 발라도 진짜 좋지.
네.
하나 사가지고.
예쁘겠다. 진짜 예쁘겠다.
맘찐 로즈. 이제 얘는 글로우인데 얘도 인기 진짜 많거든.
진짜 그냥 투명 글로우네.
근데 딱 요게 그래도 좀 색깔이 살짝 있어가지고 쌩얼에다가 그냥 위에 딱 얹어주기도 좋고 메이크업 하고 난 다음에 얹어주기도 좋고 유리광 내고 싶을 때 딱 바르기 좋은 유리광.
맞네. 진짜 반딱반딱거린다.
그치. 완전 반딱반딱거리고. 요거는 이제 롬앤.
우와, 예뻐.
얘 진짜 진짜 여쿨.
이거 약간 피치 복숭아 느낌 난다.
이거 진짜 쌩얼에다가 그냥 탁 발라주기 좋거든요. 이거 완전 여쿨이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진짜.
와, 이거 여쿨에 올랐을 때 진짜 약간 투명한, 약간 청순한 느낌?
뭔가 피부색이 이렇게 되게 맑아진 느낌인데 이제 언니한테 얹으면 좀 보라끼가 많이 돌 수 있는 진짜 여쿨한테 필수템이라고 할 수 있는 색깔이고, 제가 요즘 진짜 glow에 빠져가지고 이걸 딱 썼는데,
맑아지는 느낌? 근데 요즘 립 키워드가 여러분 glow 광인 거 아시죠?
맞아, 맞아. 유리알.
유리알 광택감.
유리알. 얘도 그냥 plumping 되는 이니스프리 glow인데 얘는 약간 오일광. 아까까지 발라줬던 거는 조금 유리광처럼 뭔가 겉에 코팅해둔 느낌이라면 요건 약간 오일광이라서 그냥 끈적끈적하지 않고 오히려 미끌미끌에 가까운.
맞네, 맞네.
이제 립을 넘어갔으니까 이제 나 또 정말 정말 이거
저 이거 진짜 세 개나 쟁이고 있는
나 무조건 나 진짜 완전 쟁였다. 나 이거 출시하자마자 챙겼다.
어디 거?
이거
듀베이지? 샤이니 립네는 웜 톤에 진짜 예쁜 컬러.
맞아. 퍼리. 듀베이지. 진짜 완전 색깔 지금 처음에 출시할 때 나 진짜 투쿠퍼스쿨한테 연락해가지고 이거 언제 살 수 있냐고 나 연락했잖아.
맞지? 진짜?
이거를 어떤 경로로 얘를 알게 됐냐면 올리브영을 갔는데 뭐 이것저것 막 발라보다가 얘가 진짜 너무 예쁜 거야. 애교살에. 아직 안 들어왔대. 그럼 언제 들어와요? 하니까 다음 주에 이게, 아, 다음 주도 아니고 그때가 10월이었는데 11월에 출시가 된다. 입고가 된다 해가지고 진짜 이거 오픈런 해가지고 산 듀베이지. 요건 아이라이너인데
너무 유명하죠?
요거는 이제 클리오 아이라이너고 얘가 좀 잘 안 지워져.
응.
얘 점막에 했을 때도 잘 안 지워지고 무난무난하게 딱 쓰기 좋은?
무난한? 응.
그냥 안 지워져서.
응.
그리고 색깔이 브라운 색깔이 되게 다양해가지고 그리고 이게 원래 여태껏 브라운 라인이 cool tone이 잘 없었거든?
오, 맞네. 응. 없었지. 거의 웜 톤이었지.
되게 나무 같은 그런 브라운이었는데 요건 진짜 cool tone 브라운이라 가지고 진짜 추천.
맞아. 둘 중에 뭘 추천해?
화장법마다 좀 다른데 좀 더 진한 거는 눈 라인 그릴 때고 요 밑에 좀 연한 거는 under 삼각존 이렇게 채워줄 때 그렇게 좀 딱 쓰면 좋은.
응. 아, 어. 언더? 삼각형. 음,
그래서 요 두 개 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cool tone 브라운이라고 보면 됩니다. 아이라인 지금 내가 계속 지우려고 이렇게 닦아내는데도 얼마 안 지났는데도 되게 안 지워짐.
맞네.
엄청 빡빡 지우면 엄청 여러 문질렀는데도 계속 남아있어.
지속력 진짜 갑이다.
이거 진짜 클리오 지속력 정말 좋아. 그리고 또 하나는 브로우 마스카라. 얘도 약간 좀 살살 발라주면 warm인 것 같지만
음.
그냥 딱 색깔 얹어준다는 느낌이 아니라 검은기를 죽이고 싶을 때.
어,
눈썹이 사실 이제 진하면은 이목구비가 되게 강조되고 뭔가 화려해 보이는 건 있지만 남상으로 보일 수도 있거든.
음. 있지, 있지.
그래서 이 검정 눈썹이 어울리는 사람인데 나는 좀 안 어울리는 편이라서 색깔 죽이고 싶을 때 요.
응.
그다음에는 지베르니. 얘는 그냥 지속력이 좋아가지고.
지베르니가 약간 밀착력, 그런 세팅력 이런 게 좀 잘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런 걸로 해서 나쁘지 않은 마스카라고.
음.
요것도 이제 내가 좋아하는 립 라이너. 에이프릴 스킨인데 나는 에이프릴 스킨에서 사실 요거밖에 안 써. 얘 정말 쿨 톤 라인 입술 라이너로.
예쁘다.
너무 좋아. 색깔 진짜 너무 잘 만들어냈음. 난 사실 제품만 좋으면 브랜드 안 따지거든. 뭔지 알겠지?
여러분, 와, 확실히 달라. 여기는 진짜 예쁘게 올라가는 핑크 느낌인데 여기 또 홍두깨 주의보, 두께 주의보.
또 두께 또 초대됐고 진짜 딱 내가 쓰면 이거 나 왜 쓰는지 알겠지?
<laughs> 우와. 진짜 예뻐.
정말 입술 라인 하나만으로 입 주변이 화해져. 입 주변이 예뻐져.
진짜 약간 뭔가 본연의 색깔이 나타내는 듯한 예쁜 느낌.
응. 나 진짜 이거 10개 정도 쟁여놨음. 배송비 아끼려고.
근데 그럴만하다. 진짜 이건 그럴만하다.
응. 그다음에는 요거 이제 정샘물. 이건 정샘물 브로우인데 얘는 그냥 얇아가지고
아,
한 올 한 올 딱 그리기에 좋은. 정샘물은 사실 요 브로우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좋아가지고 약간 믿고 쓰는 게 있고, 하이라이터인데 맞아.
그치, 그치. 이거 요즘 유행하는 거 아니야? 맞지?
이거 나도 유행한다고 유튜버가 알려줘가지고 보다가 나도 예뻐서 이렇게 샀는데 얘 진짜 이렇게 바르면 진짜 요렇게
은은하게 예쁘다.
이게 진짜 내 광택처럼 코나 이마 라인. 요거는 제가 음영 딱 주는 팔레트인데 요걸로 헤어라인.
오. 진짜?
헤어라인 하고 얘로는 이거 무펄 하이라이터거든?
맞네.
무펄 하이라이터고 그리고 나머지는 쉐딩용, 코 쉐딩이라던가 뭐 눈 음영을 준다던가 할 때 정말 요긴하게 쓰고 있는 팔레트.
근데 이거 진짜 괜찮다. 야, 여러분. 원래 여기 막 헤어 여기 중간중간에 빈 거 있잖아.
맞아, 맞아요.
그래서 막 우리 쉐딩으로 막 여기 막 좀 칠하잖아요. 근데 이거 검정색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완전 블랙이 잘 없거든?
없어. 진짜 없어.
이렇게 완전 블랙이 잘 없고 근데 이렇게 팔레트로 딱 나오니까 너무 컴팩트하고 하이라이터 이거 챙기고 블랙도 챙기고 이렇게 하기가 좀 싫잖아.
아, 그치, 그치.
근데 요거는 딱 컴팩트하게 요 하나로 다 돼가지고 너무 잘 쓰고 있고
이렇게 쿨 톤에 진짜 진심이어가지고 쿨 톤 립부터 쉐딩, 아이라인, 애교살, 라이너 등등을 가득 챙겨왔는데요. 진짜 여쿨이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면 진짜 꿀템 엄청 많이 생긴 것 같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유이즈랑 함께 유이즈 파우치 털기를 해봤는데요. 궁금하신 부분이라든지 그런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